제가 이틀을 쉬거든요. 근데 집에 가만히 있기는 또 싫고 일박 이일로 여행 갔다 오려고 하니까 숙소도 알아봐야 되고 짐도 많아지고 그래가지고 꽉꽉 채워서 하루 놀고 오면 되지 않을까 싶어서 당일치기 여행을 한번 갔다 와보려고 합니다. 목적지는 일본 오사카고요. 아침 가장 이른 비행기로 시작해서 가장 늦은 비행기로 돌아올 거예요. 한번 놀다 와 보겠습니다. 지금 시간 아홉 시 십오 분. 일정이 빡빡하기 때문에 마음이 굉장히 급합니다. 지금 오사카는 공항에서 시내까지 거리가 좀 있기 때문에 대중교통으로 빠르게 이동해야겠습니다. 일본 하늘 차원이 다르다. 다르다 달라. 드디어 오사카에서 첫 번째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그 와중에 전철을 잘못 타서 조금 늦었거든요. 시간이 부족한 관계로 일단 갔다가 나중에 설명드리겠습니다. 아, すみません。クレジットできますか？
あ、できます。
レンタルセット。
Rental set, all rental set.
Yes, yes.
Okay. Uh, wear pants and shoes.
はいはい。はいはい。
So finish wear uh, all rental sets and shoes.
はい。
Um, come back here, okay?
OK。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できます。 아, 경치 미쳤고 도로 너무 좋고. 제가 이제 잘하진 못하지만 러닝을 좋아하잖아요. 대회도 많이 나가고 하는데 해외에서 러닝하는 그 로망이 있단 말이에요. 오사카성 한 바퀴 보면서 장비도 다 빌려주고 짐도 맡아주고 샤워도 할 수 있고 가능하면 두 바퀴를 돌고 싶었는데 시간도 없고 날씨가 너무 더워요. 그래서 이 코스 따라서 한 바퀴만 뛰고 얼른 가겠습니다.
ただいま. 오늘 이렇게 샤워할 수 있습니다. 이제 또 갈 길이 멀기 때문에 얼른 씻고 나오겠습니다. こんにちは。これでお願いします。
飲み物どうします？
あー、これでお願いします。
ゼロ。オッケー。
ゼロ。
アルコールゼロね。
はい。
はい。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일단 운전을 해야 되기 때문에 논알콜로 먼저 가겠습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원래 이걸 먹으려고 했던 게 아니거든요. 시간이 급해서 아무 집이나 들어왔는데 나쁘지 않을지도. 역시 일본 초밥 달라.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はい、どうもありがとう。はい。
가성비는 없었지만 맛있었다. 공도에서 타는 카트거든요. 이거 타러 왔습니다. Hello. I made a reservation.
Okay, what was the name?
S E O S O.
Okay. And you only need to bring your phone and uh, sunglasses if you have them.
Okay.
And then you can choose a costume after that.
Alright. 이게 진짜 유마케다. 근데 이거 costume 입고 하는 게 제맛인데 형님들이 맛을 잘 모르시네.
쪽팔리는 거는 아무도 <laughs> costume 안 입고 나 혼자 costume 입어가지고 나만 이상한 놈 됨. <laughs> 너무 부끄러워.
What's happening? He's flying.
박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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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스. 기념 사진도 받았습니다. So are we all set here?
Yeah, yeah, that's it.
Yeah.
Once you have your photo and okay, thank you very much.
Okay. Thank you.
Nice to meet you.
Bye. 진짜 재밌게 오사카 한 바퀴 도는 경험했습니다. 이제 저녁 비행기 타러 가기 전까지 따로 일정이 뭐 없거든요. 이제 조금 여유롭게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오사카 왔는데 도톤보리 안 오면 섭하죠? こんにちは。あ、これでにひゃくグラム。と、ゼロビールありますか？ゼロビール。
はい、あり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잔이 진짜 귀엽다. 일본 소 달라.
일본 편의점 못 참지. 이거 그거잖여. 추성훈 형님이 먹던 거. Strawberry 바나나 스무디. 와, 진짜 맛있다. 여기 무슨 시장인가 봐요. 해산물 진짜 신선해 보이고. 여기 올걸. 번화가에서 밥을 먹을 필요가 없었다니까. 아, 여긴 구경하는 맛이 있다. 일본 시장 정말 사기. 가챠샵 왔는데 일본에 왔으면 또 가챠샵에서 상근 한번 해야죠. 대박 사건. 와, 진짜 나는 사람 놔두고 이런 거 나오네. 다른 기계에서 재도전. 미친 고양이 새끼. 투냥이. 열쇠 모양 열쇠고리 진짜 열받는다. 근데 이거 왜 오천 원이나 주고 뽑았는지 약간 찾기 생겼습니다. 와, 그래도 오사카 와서 오코노미야키랑 야키소바 먹고 가려고 했는데 여기 찾아봤던 집인데 구십 분 걸린대, 구십 분. 오늘이 목요일이거든요. 그래서 목금, 토일 이런 식으로 여행 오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는 것 같아요. 아까까지만 해도 사람 이렇게 많이 없었는데 시간이 너무 애매하게 남았는데. 아, 히토리 데스. 네. 이주이치. 사실 이렇게 너무 대기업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시간이 좀 빠듯해가지고 선택지가 없었습니다.
お待たせいたしました。それでは失礼いたします。
잘 먹었습니다. 지금 여섯 시거든요. 네, 삼십 분 남았어요. 삼십 분. 막판 버저비터 하고 가겠습니다. 찐막 찐막. 돈키호테입니다. 근데 제가 지금 캐리어를 안 가지고 와서 어차피 뭘 많이 살 수가 없어요. 그냥 구경만 하겠습니다. 아, 또 이런 것도 약한데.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이제 진짜 가야겠습니다, 공항으로. 너무 딱 맞춰 온 것 같은데. 앉을 수 있으면 앉아야 돼요. 왜냐면 사십 분 가야 되기 때문에.
私はリトが熱い胸聞こえるでしょう。素肌にキラキラさ。
출발하기 두 시간도 안 돼가지고 지금 딱 도착했어요. 터미널로 이동하는 시간이 있어서 지금 막 엄청 여유롭진 않습니다. 이제 한 시간 뒤에 비행기 뜹니다. 이게 되네. 해외여행 오면 냉장고 좌석 꼭 사야 합니다. 일본 여행 국룰, 마지막 공항에서 동전 털기.
真夜中の
요금은 구천 원입니다. 지불은 정산이 완료되었습니다.
일 주차로 막았다.
ドルフィンを捕まえた。潮しぶき跳ね上げて、少年はドルフィンと泳ぎ出す。昔語りに船乗りは。
そんな話を聞かせてくれた。パイプくゆらせ懐かしそうに。ほらドルフィン、ほらドルファン、ほら。